저도 솔직히 이게 꿈을 꾸는 것 같은데요. 여하튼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건강만하게, 네, 내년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화이팅!
네, 얼마 전에 그 장인 장모님이 그 결혼 오십 주년 금혼, 금혼식이었습니다. 아, 코로나 때문에 찾아뵙지 못해서 장인 장모님 보고 싶은 마음에 장인 장모님이 좋아하시는 노래를 신청하게 됐습니다.
제 주변에 좀 아프신 분들이 좀 있는데요. 어, 처음에는 그분 때문에 나왔어요. 좀 힘내시고 어, 좀 파이팅하라 아, 하고 했는데 제가 나간다 하니까 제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더, 더 막 신나고 저한테 힘을 줘서 오히려 제가 어, 더 잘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제가 더 감동을 받고 제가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예, 힘을 주라고 나왔는데.
요즘에 이것 때문에 집에만 있고 그래서 제가 또 감정도 up and down이 심해지고 애들이나 뭐 남편한테도 짜증을 많이 내고 그러는데 그걸 다 참아주고 어, 이런 기회도 또 나가보라고 해서 고맙고 어, 저희 다 그냥 이겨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음, 처음에 미국 간다고 해서 걱정을 좀 하셨을 텐데 지금 딸내미가 아주 잘 먹고 잘 놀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말고 이따 봐.
네. 여러분 힘내세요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
이 방송 보시는 한 분 한 분 모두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네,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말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, 네, 노래도 하고 항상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우리 딸이 지금 그 비행학교 가 있는데 참 늦게 들어가가지고 지금 고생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우리 딸 잘 이겨내고 비행기 파일럿 되도록 적극 아빠가, 응? 후원도 하지만은 어, 화이팅 할게. 응? 딸 사랑해.
엄마, 아빠, 어, 너무 보고 싶고 이렇게 이 자리에 미국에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엄마 아빠 덕분인 거 내가 너무 잘 알고 더 열심히 공부할게. 사랑해.
병상에 있는 아내가 제일 좋아지고 싶습니다. 네. <laughs> 여보, 어, 신의 엄마, 어, 어려운 가운데서도 잘 이렇게 견뎌주고 있고, 오늘 경연대회 여기 와서 내가 잘해서 <laughs> 당신하고 또 교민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은 하는 마음으로 내가 열심히 할게. 화이팅!
어, 사랑하는 영준, 영민 엄마, 어, 그동안 많이 몸이 좀 아팠는데 어, 그 잘 이겨내줘서 고맙고 앞으로 또 행복하게 살아봅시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
그냥 제가 들어보십사 하고 보내드렸는데 엄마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셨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엄마한테 그렇게 겸사겸사 보내드리고 엄마가 기뻐하시고 이렇게 뭐 슬퍼하시면서 기뻐하시고 하는 모습 보니까 내가 이기면 결선에 나가면 엄마가 제일 좋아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머니, <laughs> 오랜만에 딸의 노래를 들으셨는데 제가 잘해서 용돈 좀 보내드릴게요. 화이팅!
왜 이렇게 떨리지? <laughs> 잠시만요.
네, 천천히 준비하셔서 하셔도 돼요.
이 제 노래 들으시고 지금 힘든 시기인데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잠깐 근데 어머니 생각하면 좀 눈물이 나실 것
그럼 어머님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머니, 제가 달라스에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너무 사랑해요. 이것도 괜찮아요.
같아요. 지금 혼자 계셔가지고. 어, 엄마, 어, 딸 같은 며느리 없다고 하는데 <laughs> 너무 딸처럼 정말 예쁘게 잘 챙겨주시고 항상 이렇게 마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저희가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잘 챙겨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이런 힘든 시기에 같이 할 수 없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 마음 아프지만 저 꼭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어머, 엄마 보러 갈게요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힘내세요.
혜정, I love you.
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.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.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.